아멘. 오늘도 또 내일도 언제 어디서나 우리 주님 날개 아래 늘 거하시는 우리 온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더 사랑하시고 또 주님을 의지하시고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대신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이 세상에 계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을 보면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이제 승천을 하시게 되는데, 그 40일 동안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는 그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그렇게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끝부분에 조금 언급하고 있고, 오늘 요한복음에 그나마 20장, 21장에 걸쳐서 예수님의 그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의 행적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신 동안 주님의 가장 큰 관심은 역시 제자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보면 두려워서 혹시라도 또 예수님처럼 체포되어서 죽지 않을까, 그래서 두려워서 지금 숨어 있는, 문을 꽉 닫고 있는 그 제자들을 주님이 찾아가십니다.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말씀이 있는데, 정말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돌아가시기 전에도 사랑하셨지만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다음에도 또 사랑하십니다. 아시는 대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렇게 별로 신통한 제자들이 아니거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다 모른다고 부인하고 도망가고, 어찌 보면 형편없는 제자들이잖아요. 아니 3년 동안 같이 생활했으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예. 영 시원치가 않습니다. 글쎄요, 그 모습이 혹시 우리 모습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보신다면 어떻게 보실 건지 다 다르시겠지만, 예.
우리 같으면 좀 홧김에라도 에이, 이 녀석들 3년 동안 가르치고 뭐 훈련도 시키고 했구만, 도대체 이게 뭐 한 말씀 하실 것 같은데 전혀 그러지 않으시고 또 부활하신 다음에도 두려워서 지금 숨어있는 제자들을 주님이 찾아가십니다. 그들에 대한 관심이 아주 크신 거죠. 부활하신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 대한 관심이 크시고 우리 교회에 대한 관심이 크신 줄 믿습니다. 살아계시니까요. 제자들에게 관심을 갖듯 좀 이렇게 주님 마음에 쏙 들지 못하지만 그런 우리들에게도 한 분 한 분 다 주님이 관심을 갖고 계시고 우리 교회도 주께서 관심을 갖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찾아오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시니까요. 찾아오셔서 주님께서 문이 굳게 닫혀 있는데 예수님께서 어쨌든 들어오셨어요. 그 21장에도 보면 제자들이 이렇게 이어지는 본문, 오늘 본문 속에 26장에도 제자들이 지금 문을 닫고 있는데 주님이 다시 또 찾아오시는, 어쨌든 두 번 다 문이 닫혀 있어요. 두려우니까 숨어 있으니까 문을 잠궈야죠. 그래야지 아무나 못 들어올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은 들어오셨어요. 누가 문 열어줬다는 건 기록도 없는데 어쨌든 들어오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이 요한복음 그렇게 자세히 기록지 않은데 누가복음 24장 끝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들어오시니까 제자들은 깜짝 놀란 거죠. 돌아가시는데 분명 부활하신 예수님이 들어오시니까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안 그래도 지금 두려워했는데. 그러니까 혹시 이제 제자들은 그 당시 누가 보면 이게 무슨 혼령인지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아주 차분하게 말씀하십니다. 영은 몸이 없으되 나는 몸이 있느니라. 물론 이런 몸은 아닙니다. 예수 부활하신 몸은 우리 육체 같은 이런 몸 아니에요. 그러나 몸은 있어요. 그래서 누가 보면 제자들과 함께 음식도 드십니다. 그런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 성경에서는 신령한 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지금 우리의 육체가 있고 우리 영이 있지만 사실 우리는 영도 육도 사실 완전치 못하죠. 뭐 아프기도 하고 뭐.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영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면 음식을 못 드시잖아요. 영도 있고 몸도 있으신 거예요. 완전한 영에다가 완전한 몸이에요. 그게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입니다. 신령한 몸입니다. 이것은 우리 기독교의 신비고 비밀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나중에 다시 오실 그때 우리들도 그러한 신령한 몸으로 변화할 줄 믿습니다. 그런 신령한 몸으로 부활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근데 그 몸은 굳게 닫혀 있는 그 문을 어쨌든 통과해 오십니다. 오셔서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쉽게 말씀드리면 히브리 사람들이 인사하는 샬롬, 그렇게 인사를 한 겁니다. 두려워했으니까 좀 평강을 좀 빌고 싶으신, 평안하게 원하셨던 것 같아요. 그 말씀을 하실 때 손과 옆구리를 이렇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보고 기뻐했다라고 오늘 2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표현이 너무 점잖죠. 기뻐할 정도가 아니죠, 이거는요. 기뻐 뛰고 그냥 난리가 나야죠. 돌아가셨던 주님이 살아오셨으니까, 부활해 오셨으니까 얼마나 감사하고 놀라운 일이에요. 그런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21절 말씀 보시면 한번 따라합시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낸다는 건 뭐예요? 그냥 보내시는 게 아니죠. 무언가 사명을 맡기고 보내시는 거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는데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서 보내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맡긴 사명을 감당해야 할 그런 우리들입니다. 그냥 온 게 아니에요. 분명 이 땅에 할 일이 있어서 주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줄 믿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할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내가 너희를 보낸다. 사명을 맡겨서 보낸다 라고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언제나 우리나 교회가 주께로부터 보냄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되고요. 교회가 주께서 이 땅에 세우셨다는 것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와 교회는 주님이 보내신 그 사명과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이 우리의 지상의 과제인 줄 믿습니다.
자나깨나 우리가 무엇하든지 주님께서 보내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그를 하는 거지 내가 하고 있는 그 일만이 전부가 목적이 아니잖아요. 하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뜻하는 바를 이루기 위한 것이 우리와 교회의 사명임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가끔 제가 심방을 하면서 어떤 권사님들에게, 어떤 권사님들이 그러세요. 믿음이 좋아서 그러신지 좀 불편해 그러신지 빨리 세상을 떠나고 싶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빨리 하나님 나라 가고 싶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빈말은 안 해요. 진짜 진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권사님, 그 마음은 제가 조금 알겠는데 그러나 뭐 그건 마음대로 못 하시는 거고요. 사명이 끝나는 날 하나님이 권사님 부르실 겁니다. 제가 딱 그랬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명이 끝나면 하나님께서 부르실 거예요. 그날이 우리가 세상 떠나는 날이에요. 그날까지는 우리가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우린 그렇게 사는 겁니다. 뭐 언제 부르실지 안 부르실지 그런 거 개의치 마시고요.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힘써 감당하는 우리의 남은 인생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시고요. 이어지는 말씀 보게 되면 23절에 누구의 죄든지 너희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고 누구의 죄든지 너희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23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의 뜻은 쉽게 말씀드리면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복음을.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그가 믿으면 그가 죄사함 받는 거 아니에요? 안 믿으면 죄사함 못 받는 거죠. 여기서 말씀하시는 사죄권이라고 하는 이 말씀은 결국 복음을 전하라는 겁니다. 복음을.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나 우리 모두는 뭐 우리 각자 할 일이 다 있지만 우리의 공통적인 사명은 복음을 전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예, 우리 저 집사님들 사업을 하시든 뭘 하시든, 예? 하여튼 어디서 뭘 하든 우린 복음을 전하는 게 우리의 가장 큰 사명의 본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 월에서부터 지금 독서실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 일도 뭐 아이들 와서 공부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 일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지금 봉사하는 거예요. 뭐 학생들이 잘 모르겠지만 우리 마음은 그런 마음이에요. 교회를 드나들면서 복음을 접할 수 있도록, 복음을 믿을 수 있도록. 그래서 교회는 탁 건들면 복음이 탁 튀어나와야 돼요. 이상하게 나오면 안 됩니다. 복음이 나와야죠. 복음을 전하기 위한 교회가 돼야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지금 이 땅에 있는 거예요. 복음을 전해 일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공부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사업하는 거죠. 뭐 우리가 뭐 다른 일 때문에 지금 하는 겁니까? 궁극적인 목적은 복음을 전하는 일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시는 안목대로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으니까 그 속에 예수가 없는 사람들을 보면서 어쨌든 그에게 예수를, 복음을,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사람도 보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하면 이 복음을 더 힘있게 증거할 수 있을까? 뭐 복음 전한다고 당장 내일에 뭐 1000명이 되고 10,000명이 되고 뭐 그런 건 아니에요. 꾸준히 전하는 거예요. 꾸준히. 그렇게 꾸준히 씨를 뿌리면 하나님께서 열매를 거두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여튼 우리 이 독서실 운영하면서도 저도 이렇게 교회에 있는데 어떤 학부형이 이렇게 오더라고요. 책을 갖다 주러 왔더라고요. 어떻게 왔냐니까. 근데 애석하게도 와보니 그 녀석이 없어요. 거짓말하고 딴 데 갔나 봐요. 어쨌든 <laughs> 아빠가 오길래 제가 인사를 하고 그랬는데, 예. 하여튼 그런 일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자는 거예요. 복음을. 꾸준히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것은요, 예수님께서 22절에 너희를 보내노라 말씀하시면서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아멘. 예수께서 받으라고 말씀하시니까 받아야죠. 성령 받읍시다. 받으라고 말씀하시니까, 명령하시니까 받아야죠. 또 받되 좀 대충 받지 말고 충만히 받읍시다. 성령 충만해야죠. 여러분 잘 보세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숨어있는 자들에게 찾아오셨어요. 기뻤어요. 놀랬어요 지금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랬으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사명을 감당하러 가야죠. 복음을 전하러 가야죠. 이어지는 말씀 보게 되면 고기 잡으러 갔어요. 옛집으로 그냥 돌아간 거예요. 예? 21장에. 아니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다니까요. 뭐 악수도 했는지 모르죠. 음식도 같이 먹었고요. 얼마나 놀랬겠어요. 얼마나 기뻤겠어요. 얼마나 흥분이 됐겠어요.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 보게 되면 그렇게 흥분하고 기뻤는데 그냥 고기 잡으러 갔다니까요. 옛생활로 그대로 돌아갔어요. 부활하신 예수님 못 만난 것도 아니고.
왜 그랬을까요? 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는데, 같이 밥도 먹었는데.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떤 분들은 뭐 꿈속에서 예수님을 좀 만났으면 하는 분도 계시던데, 저도 만났으면 좋겠어요. 근데 잘 안 만나시더라고요. 만나시면 참 좋겠다 그래요. 믿음도 더 굳세질 것 같고 뭐 그렇게 됐으면 좋겠죠. 그건 우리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 어떤 분은 어떤 뭐 집회 나가서 어떤 뭐 기도원에 가서 은혜를 받고 집회 참석해서 큰 은혜를 받았어요. 감동을 막 받았어요. 막 뜨거워요, 가슴이. 그때는 분명히 좋았어요. 근데 내려와가지고는 돌아와서는 일상생활에서는 똑같아요. 그전과 달라질 바가 없어요. 근데 그러고는 이제 이상한 거죠. 내가 왜 이러지? 조금 전에 안 그랬는데 이게 왜? 자기도 이상한 거예요. 자기도. 그러면 뭐 그렇게 집회에서 뭐 어떤 기도원 은혜 받은 게 그럼 더 거짓말이냐? 가짜냐? 그러진 않죠. 어떻게 그런 걸 가짜로 받겠어요? 그건 가짜 아니에요. 거기서 은혜를 받았어요. 중요한 건 그때 받은 은혜를 여기 땅에 내려와가지고 일상에 와가지고 여기서 그대로 적용하지 못했다는 게 문제가 있는 거죠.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다니까요. 같이 밥도 먹고 막 기쁘고 막 신도 나고 막 그랬다니까요. 문제는 그때 그 마음을 지속해 가지 못한 겁니다. 그런 터벅터벅터벅 그냥 다시 고기 잡으러 그냥 가는 거예요. 옛상으로 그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거는 아니죠. 이건 아니죠. 그래서 성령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감동하실 때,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충만하게 하실 때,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는 감격, 말씀을 들릴 때 어떤 그런 은혜, 그걸 지켜갈 수 있는 거예요. 성령을 받아요. 그래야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충만했다가 감동을 받았다가 생활 속에 돌아가서는 그냥 다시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냥 자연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알긴 아는데 감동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전할 능력도 없고 힘도 없고 용기도 없고. 그래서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부활절 이후 교회 절기는 앞으로 7주 이후 성령 강림주일을 맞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부활절 이후 교회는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며 기다리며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오순절 성령 충만한 사건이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도 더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 있도록 부활절 이후 교회는 그런 분위기로 지금 준비해 가는 거죠. 성령을 받으라라고 말씀하시니까 계속 받아야 됩니다. 근데 한 번만 받으면 안 돼요. 교회에서만 받으면 안 돼요. 집에서도 받고 직장에서도 받고 밖에 생활 속에서도 받아야 돼요.
성령은 뭐 교회에서만 역사하는 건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지속적으로 성령으로 계속 감동을 받을 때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는 기쁨, 말씀을 읽다 얻은 은혜의 그 감동을 지킬 수가 있어요. 이 성령이 이렇게 떠나게 되면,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마태복음 16장에 베드로가 너희는 나를 누구냐 그럴 때 예수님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하잖아요. 주님이 칭찬해, 넌 베드로라고 그럴 거라고. 그런 다음에 예수님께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죽겠다니까 뭐라 그럽니까? 아, 안 된다고. 그러니까 제정신으로 한 게 아니에요. 그건 정말 혈육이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을 한 거죠. 그랬다가 금방 예수님 고난당하고 죽겠다 그러니까 뭐 안 된다고 그걸 붙들잖아요. 성령을 받되 지속적으로 받아야 됩니다. 한 번 충만한 거 가지고는 안 됩니다. 계속 충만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 말씀이 믿어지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확신을 갖게 되고, 그러니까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 겁니다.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 충만하지 못한 제자들 다시 고기잡으러 그냥 일상으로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사명 감당하지 못하고요. 복음 전하지 못하고요. 그래서 성령 받아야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하나님의 영으로 나를 감화 감동시켜달라고. 계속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복음도 전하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도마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19절 이하에 주님이 나타났을 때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어요. 어디로 샜는지. 좀 어려우면 같이 다 있어야지 왜 어디로 가 있는 거예요 도대체. 또 없었다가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 만났다 그러면 부활하셨다 그러면 자기가 못 봐도 그 친구들, 그 제자들을 믿으면 아 그러냐고 뭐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 한 얘기가 뭐예요? 내가 그 손가락 못자국 보고 내 손가락으로 거기 넣어보고 내 손으로 옆구리 한번 이렇게 넣어보고 그러지 않고 내가 절대 안 믿겠다. 이건 뭐예요? 부활의 예수 만났다는 제자들의 말은 하나도 안 믿겠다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이거 헛똑똑한 도마입니다 이거. 아니 자기는 그 자리에 뭐 왜 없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없은 것도 좀 이상하죠. 왜 없어요 거기 도대체. 어디 갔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다른 제자들이 봤다고 얘기를 하면 자기는 못 봤어도 그 얘기를 믿어야 될 거 아니에요. 뿌득뿌득 무슨 뭐 손가락으로 뭐 보고 뭐 넣어보고 이렇게 만져보고 뭐.
안 믿겠다는 거예요. 자기가 보기 전에는. 제가 이제 우리 젊은 친구들에게 이제 뭐 권면도 좀 하고 뭐 그럴 때 우리 부모님도 그런 경험 하실 거예요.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이 부모님 말씀이나 연장자 얘기를 잘 안 듣습니다. 아니, 부모님이 경험하고 시행착오 분명히 했기 때문에 좀 그러지 말라고 그런 좋은 뜻으로 얘기해 주는데 안 들어요. 그러면서 자기도 해보겠다는 거예요. 아, 보나마나 뻔한데 머리 깨지는 게. 그걸 또 깨지고 나서 그 다음에 알겠다는 건 뭐예요 도대체. 안 들어요, 안 들어. 아, 그거 말고도 다른 시행착오가 얼마나 많은데. 여러분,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잖아요. 그것도 지옥 가보고 나서 믿겠대요. 지옥 가면 끝난 거지 뭐 지옥 가서 뭐 믿기 뭘 믿어요, 뭘 믿기는. 천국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못 믿으면 지옥 간다고. 또 지옥 가보고 믿겠다고요? 지옥 가면 끝나는데? 아, 진짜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참 답답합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은혜를 경험했다 간증을 하면 자기는 그런 은혜를 못 경험했더라도 아, 그분을 믿고 그분의 말을 믿고 아, 정말 그러냐고. 좀 도마라는 사람 참 이상한 사람이에요. 진짜. 그런데 주님께서 한번 확 내치고 싶은데 8일이 지난 다음에 또 한 번 주님께서 나타나십니다. 그때는 그 자리에 도마가 있었어요. 참 우리 같았으면 참 안 그럴 것 같아요. 뭐 도마 하나 떼버리고 그냥 나머지 가지고 하는 거죠. 무슨 뭐 도마 뭐. 근데 주님 또 안 그래요. 그 도마까지도 챙겨서 또 한 번 나타나셔서 샬롬 그런 다음에 도마에게 이번에는 직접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 손가락 내밀어 가지고 내 손 보고 여기 내밀어 가지고 옆구리 손 넣어봐라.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따라합시다. 믿는 자가 되라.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손 넣어봤을까요? 성경에는 없어요. 제 생각에는 못 넣었을 것 같아요. 어디다 거기다 손을 넣어요? 거기다가. 그리고 무릎을 칵 꿇었을 것 같아요. 그런 말씀은 없지만 무릎을 탁 꿇고 그 다음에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딱 그러잖아요. 그 다음 밑에. 주님이 다시 한번 또 도마에게 나타나신 이유는 이번 일은 정말 도마를 위해 나타나신 거죠. 도마를 위해서. 도마의 믿음을 더 굳세게 하기 위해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이건 나타나신 거죠. 전적으로 도마를 위해서. 이런 말씀들을 이렇게 보면요, 주님이 우리에 대한 관심이 지금 많으신데 우리에 대한 관심 가운데 가장 주님의 중요한 관심은, 첫 번째 관심은 우리의 믿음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예? 우리 각자의 믿음에 대한 관심이 가장 큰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주님께서 이 시간 여러분들의 믿음을 한번 스스로 찾아보신다면 여러분 스스로 뭐라고?
믿음의 관심이 가장 크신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바꾸면 좀 더 그들이 믿게 하기 위한 거예요. 믿어야 그들이 복음을 전할 것이고, 믿어야 그들이 천국을 전파할 것이고, 믿음 없는 모습 가지고 의심하면서 뭐 어떻게 복음을 전하겠어요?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전하겠어요? 주님이 우리에게 대한 관심도 1번은 믿음입니다. 믿음. 우리의 믿음의 관심이 가장 큰 관심이에요. 건강, 뭐 명예, 뭐 지식, 뭐 사업, 그다음 문제, 그다음 문제. 가장 중요한 주님의 일적인 관심은 우리의 믿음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말을 바꾸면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동하는 믿음, 정말 형식적인 그런 믿음 아닌 정말 역사하는 믿음, 부활의 신앙을 믿고 힘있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주님이 우리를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길 주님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다른 데 관심이 많아요. 자녀 교육에 관심 많고, 뭐 이상한 주변적인 데 자꾸 관심, 그거 다 중요한 건데 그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주님의 우리에 향한 관심은 믿음이란 말씀이에요. 믿음. 믿음이에요. 여러분, 주의 몸된 이 교회는 주의 백성들이 이곳에서 믿음을 훈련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모으셔가지고 천국 백성으로 신앙을 양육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이 교회에서 믿음이 안 자라면 어디 가서 믿음이 자라겠어요? 여기서 양육을 못 받으면 어디 가서 양육을 받겠어요? 그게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고 나서 봉사하고 그러고 나서 섬기는 거예요. 믿음이 자라야 됩니다. 여기서 양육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 백성으로 훈련받는 곳이 이 교회예요. 그래서 에베소 4장 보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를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자라가야 됩니다. 그게 주님이 우리를 향한 1번의 관심이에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꾸 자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또 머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주님은 그렇게 자라는 건 물론이고 그런 우리를 통해서 주위 사람들, 새가족들을 자꾸 주님은 세워주길 원하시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새신자가, 초신자가, 믿음이 약한 사람이 든든히 세워지는 그런 곳. 그래서 그를 위해 내가 수고하고 기도하고 서로 연결이 되어져 가지고 스스로는 세워지면서 교회를 자라게 하는 것. 바로 그것이 주의 몸된 교회 공동체입니다. 주님이 우리 교회를 그렇게 이끌어 가실 거예요. 두고 보세요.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뜻을 잘 헤아려서 무엇보다도 믿음에 부유한 자, 정말 믿음이 굳건해져서 요동치 않는 정말 성숙된 그런 믿음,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그러니까 믿음이 좋은 사람은 사랑이 충만하게 돼 있고요, 믿음이 좋은 사람은 사랑 안에서 늘 진리를 말하게 돼 있어요. 그게 믿음이지. 하나님이 사랑이신데 그런 사람을 우리가 든든히 세워주면서 옆 사람들을 우리가 자꾸 세워주는 겁니다. 뭐 초신자들 뭐 시간 많이 걸려요. 아, 그래도 세워가야죠. 그래서 서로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이게 교회예요, 교회. 그래서 교회가 더 든든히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부활하신 주님의 이 행적의 말씀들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자녀됨을 확신하고 부활신앙을 확신하고 복음을 힘있게 증거할 뿐만 아니라 우리 주위에 새로운 가족들을 더 정말 잘 세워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대장부, 믿음의 큰 사람들이 되어서 교회를 더 든든히 세워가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온 믿음의 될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542장 우리 함께 찬송 부르면서 함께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